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총 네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자, 여기 현장은 이렇게 가운데에 주차장이 있는 구조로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은요, 야당역을 걸어가면 팔 분입니다. 아, 야당역 십 분 안에 갑니다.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인테리어 화려하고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방 네 개 구조, 거기다 복층도 굉장히 저렴하게 역세권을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실입주금이 적으신 분들도 정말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집 중에 하나니까 어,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역세권 찾으시고 방 네 개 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셔가지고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입지가 곧 가치입니다. 예, 결국 위, 위치예요. 강남이 왜 비싸겠습니까? 위치가 좋기 때문에. 파주에서는 야당동입니다. 야당동 저렴하게 입지 역세권 꼭 오셔서 방 네 개 대형 평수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 한번 보시고 결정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주차장 공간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유롭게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 주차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제가 방 네 개 구조와 그리고 복층 구조로 영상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포룸, 복층 영상 각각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영상인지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타입은 테라스, 기준층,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오늘 꼭대기층, 복층에 올라왔습니다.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타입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복층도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타입별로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남향지구, 남향집으로 막히지 않고 뻥 뚫린 거 찾으시면은 일 호가 아닌 이 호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막힘없이 뻥뻥 뚫려 있습니다. 실내 매물을 한번 제가 사백이 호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신발장은 보편적으로 왼쪽에 많이 붙어 있는데, 어, 우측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정면에는 이렇게 두 칸, 어, 여기가 지금 이렇게 여기 열려 있어서 <laughs> 제가 열어보기가 쉽지 않아서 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가운데, <clears throat> 가운데는 매립 선반입니다.
가운데는 매립선반이고 위아래 두 칸으로 나눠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도 이렇게 두 칸 활용하실 수 있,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총 네 칸 정도, 예, 네 칸 정도 활용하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현관이 좀 넓습니다. 안쪽 공간, 앞쪽 공간 다 활용해 주시면 좋고요. 나중에 여유가 조금 있으시면은 이 한쪽 벽면이 지금 놀거든요. 뭐 벤치 같은 의자를 만들어 주셔도 좋고요. 수납장을 좀 더 만들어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벽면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자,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자마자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우측으로 중간방 작은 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거실하고 안방, 주방이 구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거실 깔끔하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앞쪽에 건물은 있습니다. 예, 앞쪽에 건물은 있지만, 예, 앞쪽 막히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남향이에요. 예, 남향집, 남향 햇살 정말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요 정도가 막혔다고 얘기를 해드려야 될까요? 뭐 요 정도는 막혔다는 의미가 거의 없습니다. 그냥 뻥뻥 뚫려있는 느낌을 남향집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뻥 뚫린 남향 찾으시는 분들, 지금 한 열두 시 정도 됐습니다. 열두 시 정도 됐을 때 거실 햇살이 요, 요 정도 들어오네요. 어, 정말 생각보다 햇살 잘 들어오고 막힘없는 남향집 찾으시고요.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트홀은 이쪽 공간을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 콘센트가 티비 단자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조금 아트홀은 이쪽 공간을 무조건 써주셔야 됩니다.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고요. 월패드가 포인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좀 독특하게 베란다가 한 개 더 있어요. 거실 베란다입니다. 예, 거실 베란다. 소파를 조금 잘 놔주셔야 될 것 같아요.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들어가는데 거실 베란다가 들어가는 문이 있기 때문에 소파 자리를 조금 살짝 띄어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거실 베란다의 가장 큰 장점은요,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 좋습니다. 강아지 집으로 쓰셔도 좋고요. 고양이들 화장실로 쓰셔도 정말 좋습니다. 거실 옆쪽 베란다, 주방 옆에도 다용도실 있습니다. 주방 옆에도 다용도실이 있는데 거실 옆쪽에 이렇게 베란다 한 개 더 준비가 돼 있어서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 아니면 잔짐들 넣어놓으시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자, 거실 폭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거실 폭은 대신에 소파자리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사 미터 삼십이에요. 예, 사 미터 삼십으로 사 미터 넘는 거실이니까 삼, 사인 가족 생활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보편적으로 파주집들은 이렇게 베란다가 한 개밖에 없는데 여기는 베란다가 두 개입니다. 거실 베란다, 예, 거실 베란다 창고처럼 써주셔도 좋고요. 강아지 집 아니면은 고양이 화장실 편안하게 용도에 맞게끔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 또 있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 아일랜드 식탁 준비되어 있고요. 뒤쪽에 수납 공간들 준비되어 있네요. 아일랜드 식탁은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지만 살짝 높습니다. 아니면 앞쪽에 식탁을 하나 더 준비해 주셔도 좋고요. 아일랜드 식탁에서 편하게 식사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마감이 들어가고요. 보시면은 <clears throat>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거기다가 환기창 큽니다. 어, 환기창 굉장히 큽니다. 상부장 공간을 포기하면서 환기창을 굉장히 크게 잘 뺐습니다. 당연히 거실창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활용 가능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게 특가 세대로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뭐 가전제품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그만큼 가전제품이 들어가면요, 분양가에 다 포함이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전제품 빼고, 예, 거품 빼고 가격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 다용도실도 생각보다 큽니다. 정말 김장 요즘 많이 안 하시죠? 김장을 하셔도 될 정도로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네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보일러실, 세탁기 건조기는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시고요. 앞쪽은 이렇게 편안하게 재활용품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용도실 생각보다 넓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clears throat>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햇살 잘 들어오는 막힘없는 남향입니다. 그리고 어, 독특하게 베란다 두 개입니다. 베란다 한 개를 더 뺐습니다. 창고를 쓰셔도 좋고요. 용도에 맞게끔 거실, 아니 주방 옆쪽은 세탁실, 거실 옆쪽은 창고처럼 뭐 팬트리 공간 뭐 이런 거 다 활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잔짐들 다 넣, 넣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준층의 안방은 거실 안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안방 구조는 들어오면은 부부 욕실, 고개를 우측으로 돌리시면 침실, 고개를 좌측으로 돌리시면 드레스룸입니다. 지금 드레스룸은 비어 있지만 저희가 시스템 선반장으로 맞춰 드릴 거예요. 시스템 선반장으로 드레스룸이 만들어집니다. 분양사무실 오시면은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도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안쪽은 침대, 화장대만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에어컨은 각 방마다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침대, 화장대만 딱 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안방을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무난하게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됩니다. 침대 화장대만 있으면 됩니다. 침대 화장대 안쪽에 드레스룸이 따로 있습니다. 자, 사이즈 안방 한번 측정해보면요. 안방은 삼천이백에 <clears throat> 삼천이백에 삼천백입니다. 예, 삼천이백에 삼천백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무난하게 침대, 화장대 준비해 주시고요. 안쪽으로 저희가 드레스룸 공간 확보해 놨습니다. 그래서 드레스룸 공간은 지금 비어 있지만 시스템 선반장을 맞춰 드릴 겁니다. 환기창도 들어가고요. 그 가운데, 가운데 부부욕실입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부부욕실 환기창 무시 못하죠. 욕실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부부욕실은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안쪽에 공간이 좀 있거든요. 예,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은 나옵니다. 걱정하진 않으셔도 돼요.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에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입구 쪽에 중간방 작은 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두 번째 방부터 보시면은 어, 두 번째 방은 좀 작긴 하네요. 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안쪽으로는 깊숙하게 들어가는데 폭이 좁아요. 생각보다 이 폭이 좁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아쉽지만 요 세 번, 아, 두 번째 방이죠. 두 번째 방은 좀 용도에 맞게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작은 방은 아닙니다. 예, 다른 방들이 워낙 크기 때문에 작은 방은 아니에요. 그래도 어, 다른 방들에 비해서는 두 번째 방이 가장 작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이천삼백. 폭이 적, 좁, 좁죠? 이천삼백. 하지만 안쪽으로는 깊숙합니다. 안쪽으로는 삼천이백이에요. 뭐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는 나쁘지는 않은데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예, 폭이 이천삼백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예, 방으로는 쓰실 수 있는 사이즈는 나옵니다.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른 방들에 비해서는 좀 작아 보이는 것 뿐입니다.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 이제 넓죠. 자, 세 번째 방, 요 정도 방 사이즈는 <laughs> 나와야 돼요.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자, 세 번째 방 사이즈는 폭이 넓고 안쪽으로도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그래도 따로 붙박이가 시공이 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 사이즈는 나와야 돼요. 그래야 조금 더 자녀분들이 붙박이를 시공을 해도 여유롭게 씁니다. 자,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사이즈는 삼천이백에 삼천이백에 삼천이백입니다. 맞습니다. 요 정도는 나와야 돼요. 그래야 붙박이를 시공을 해도 침대 책상을 놓-, 놓기에도 여유롭습니다. 따로 붙박이는 시공은 되어 있지는 않고 그냥 통입니다. 그만큼 저희가 뭔가를 해드리지 않고 가격, 예, 싸게 팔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어, 방 세 개입니다. 방 세 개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인 욕실도 중간방, 작은 방 앞쪽에서 바로 쓰실 수 있게끔 메인 욕실 준비되어 있네요. 어, 여기는 욕실창이 다 들어가네요. 예, 욕실창 정말 무시 못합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들어가고요. 욕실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여기 스프레이건 있거든요. 예, 스프레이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기준층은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평생 막힘없는 남향입니다. 남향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독특하게 베란다 두 개입니다. 거실 베란다, 예, 주방 베란다, 베란다 두 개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저희는 복층을 한번 올라가 보시죠. 복층 계단은 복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복도에 편하게 유선형으로 올라가실 수 있게끔 손잡이 다 달려 있고요. 복층 계단 밑에는 항상 창고가 형성이 됩니다. 어, 열리지가 않네요. <laughs> 네, 이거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 자, 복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편하게 올라갑니다. 경사가 그렇게 가파르진 않습니다. 자, 복층을 올라오게 되면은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자, 제 키는 백칠십오입니다. 백칠십오인 저는 단 한 번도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예, 층고 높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복층을 올라오게 되면은 이 공간, 그냥 복도라고 하죠. 예, 거실로 하기에는 너무 작습니다. 그냥 복도 공간으로 보시고요. 복층 공간은 방 하나, 그리고 어, 이렇게 또 문은 따로 시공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아치형으로 이쁘게 준비되어 있네요. 자, 들어오시면은 여기를 거실 겸 방으로 쓰시면 됩니다. 거실 겸 방인데 테라스를 진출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방이 한 개는 더 있습니다. 예, 방이 한 개 더 있고요. 거실 겸 방으로 쓰시면 좋아요. 예, 거실 겸 방으로 테라스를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네, 백칠십오인 저는 단 한 번도 허리를 숙이지 않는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큽니다. 이게 뭐 거실로 쓰셔도 좋고요. 어, 방으로 쓰셔도 좋습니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복층 정말 이게 테라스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뭐 거실로 쓰셔도 좋고 정말 방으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그냥 통으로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오천이백에 오천이백에 사천사백입니다. 어, 여기 통으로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방으로 만약에 쓴다고 하면은 뭐 방으로 쓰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뭐 거실로 쓰시고 싶으시면은 거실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면은 복층 올라오자마자 거실이 따로 없었거든요. 방 한 개는 더 있습니다. 자, 여기는 방으로 쓰셔도 좋고요. 거실로 쓰셔도 좋습니다. 여기 문만, 문만 만들어 주시면은 편안하게, 예, 방으로도 활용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대신에 요 방에선 테라스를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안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예, 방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방 하나 준비되어 있거든요. 어, 여기도 서 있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예, 층고 굉장히 높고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어, 작은 방은 아닙니다. 방 사이즈로 자녀분들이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생각보다 큽니다. 창문도 큼지막하게 두 개나 준비가 돼 있고요. 대신에 복층은 에어컨이 없습니다. 에어컨을 별도로 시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도 수납장, 선반 이렇게 저희가 만들어 놨고요.
자, 방 사이즈가 자녀분들 생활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사천삼백에 삼천사백입니다. 거의 안방만한, 안방보다 더 크죠. 예, 안방만한 사이즈로 여유롭게 복층 방들이 넓습니다. 예, 복층 방들이 굉장히 넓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복층에도 당연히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 보시면은 이렇게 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욕실 같은 경우 환기창 들어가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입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예, 제 키가 백칠십오입니다. 어, 서 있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유롭게 백팔십 이상 분들도 활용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이렇게 복층 구조는 뭐 방으로 쓰셔도 좋고요. 거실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방 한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 메인 욕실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희는 대망의 테라스를 한번 나가 보시죠. 테라스도 정말 좋습니다. 자, 테라스도 나가 보시면은 자, 남향 테라스입니다. 남향 테라스고요. 방부목으로 시공이 돼 있네요. 자, 나오시게 되면은 와 넓다는 아니에요. 예, 와 넓다는 아닌데 와 작다도 아닙니다. 예, 요 정도 사이즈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어, 테이블, 뭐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텐트도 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편하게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외부로 전기 콘센트, 수도 배관은 따로 빠져있진 않습니다. 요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콘크리트 벽체를 쌓아서 올린 게 아니고 철망으로 마감을 쳤기 때문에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아, 바로 앞에가 호수공원이에요. 예, 호수공원 view를 다 느끼실 수 있게끔 뻥뻥뻥뻥 뚫려 있습니다. 막힌 거 하나도 없이 예, 남향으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햇살 정말 잘 들어옵니다. 예, 복층 테라스에서 뭔가를 하시기에도 어느 정도 사이즈 준비가 돼 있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오셔서 이렇게 남향 뻥 뚫리고 햇살 잘 들어오는 집들 찾으시는 분들, 거기다 여기는 역세권입니다. 어, 정말 야당역을 걸어가면은 바로 팔 분입니다. 팔 분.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